민원, 교통, 예산, 교육 등 여러 분야를 누비며 뛰어다니는 권민찬입니다. 제가 좀 생각이 많고 좀 멍하게 있는 편이기는 합니다. 근데 그런 시간이 계획을 꼼꼼하게 짜는 편입니다. 시행착오를 줄이고 한 번에 계획대로 움직여야지 시민분들께서 원하는 민원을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서 계획을 꼼꼼하게 짜는 편입니다. 네, 저는 자연을 정말 좋아해서 가현산, 문수산, 김포조각공원, 운양동 생태공원 등을 자주 다니는데요. 그 공원에서 자연을 만끽하는 게 김포에서 가장 큰 힐링인 것 같습니다. 저는 남들이 못하는 민원을 꼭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고요. 특히 원도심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보다는 많이 열악한 환경이 처해 있습니다. 예산이나 제도에 항상 제약이 많지만요. 그 시민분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그 실질적인 변화를 만드는 게 제 목표이자 가장 큰 보람입니다. 그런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의원이 되기 전과 후에 가장 큰 달라짐은 책임감입니다. 시민분들께서 저한테 투표를 해주셨고 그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하루 어떤 노력을 시민분들께 드릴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. 그게 가장 큰 달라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